어.
어, 깜짝아.
엉덩이 시려 이러고 있는데.
아, 감독님 저도 여자라고요.
그치?
<laughs> 아니, 저도 여자라고요. 아니, 위치를 바꿨더니 다시 또 시원해졌어요.
어. 어.
고객님 저희 세 번째 돌아왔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까 그 상품 맞고요.
음.
워낙 좋은 상품인지라 자꾸 이렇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질투를 하네요.
그니까.
세상에. 더 철저히 준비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저 이 안에 있는 냉매가 음, 알아보니까 뭐 팔 대 중금속도 검출되지 않았고 육 대 유해물질도 검출되지 않았어요.
네. 어. 그쵸. 유해물질. 어.
그러면 웬만한 뉴스에서 한 번쯤 두 번쯤 들어봤을 법한 중금속이나 유해물질은 다 빠졌단 얘기예요.
어. 다 거쳤다는 얘기죠, 이미.
네, 이런 상품 만날 때마다 아무래도 이게 나중에 우리 아이한테 해가 되지 않을까, 이게 나중에 우리, 아, 우리 가족한테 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 한 번쯤 두 번쯤은 드실 거예요.
음. 음. 어. 네.
믿어주셔도 좋아요.
정말로.
정말 나쁜 거는 다 뺐고요.
음.
오로지 이 안에 시원함, 그리고 미니 씨가 너무 좋아하는 쿠션감만 이 안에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음. 어. 이게 뭔가 빡빡하다던가 너무 얇아가지고 허리가 아프다던가 그러면 아무리 시원해도 자면서 그거를 여섯 시간, 여덟 시간 계속 깔고 있는다는 거는 사실 무리거든요.
저희 집에 엄마가 여름만 되면 그걸 깔아요. 뭐라 해야 되지? 나무를 깔아요.
음.
대, 대나무 같은 걸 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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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백이죠.
어, 백이고 자꾸 <laughs>
자국만. <laughs> 이게 자국이 나면 또 옛날에는 금방 올라오는데 이게 어, 오래 간단 말이야.
간지러워. 아니, 간지럽고 오래 가고요.
어, 맞아요.
자국 나고요. 딱딱하고요. 저 그리고 허리 디스크 있어가지고 딱딱한 데서 잘 못 자거든요.
어, 그 안, 걔랑 안 맞네.
그래서 안 맞아요, 걔랑.
어.
제가 바꿔버려야겠어요, 이걸로.
근데 엄마는 또 그런 걸 감수하더라도 일단 시원하니까 우리 딸한테 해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신데 요거 쓰시면 그런 부분 다 잡으면서 인견.
네, 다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여름에 시원하면 진짜 모든 게 행복하잖아요. 불쾌지수 올라가는 이유도 사실 덥기 때문이고, 어, 짜증나니까.
음. 더워서 찐득찐득하니까 땀나니까.
아, 왜 자꾸 붙어, 좀 떨어져 막 이러게 되겠고, 저기 가서 앉아 뭐 이런 얘기하고, 에어컨 가까운 자리 좋은 자리 앉으려고 가족끼리 막 싸우고, 뭐 한 번 두 번쯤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왕이면 저는, 어, 사 번 옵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laughs> 그쵸. <laughs> 그죠. 음. 어, 저도.
더블, 그러면 더블 두 개에 베개 네 개 가져가는 거니까.
더블 두 개에 베개 네 개. 어, 사 인 가족이세요?
어, 사 인 가족이에요.
딱이죠.
음, 딱이에요.
어.
그리고 사 인 가족이면서도, 아, 근데 방석도 갖고 싶네.
어, 저는 방석은 무, 전 방석이랑 쇼파 싱글이랑 옵션 사 번을 하려고 아까 엄마랑 얘기를 그렇게 일단 마무리는 못 짓고 얘기
그래. 나보다 더 욕심쟁이야? 잠깐만요.
방석에 그러니까 일, 이, 사 번.
일, 이, 사 번?
어,
그럼 저는 소파 싱글은 필요가 없으니까 방석에다가 일, 사나, 어, 일사, 일사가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일, 사. 어. 일사면 베개 네 개 오니까.
네, 사실 사 인 가족인데 언니는 시집 가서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그렇게 얌전히 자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laughs> 더블을 깔아놓고 네, 네.
어, 더블, 어, 더블을 까시면 여기부터 다 되니까 뒹굴뒹굴거려도 다 시원하니까.
제가 삼백육십 도 지구, 지구 한 바퀴를 돌아도 시원할 수 있도록 저 지금은 많이 줄었는데 어렸을 때 잠버릇이 진짜 심해서 정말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잤거든요.
어, 어. 어머머머머머.
일어나 보면 머리가 반대로 가 있어.
귀여워.
귀여워요?
그렇게 막 그냥 돌아요?
돌아요.
어머.
그러니까 몸을 이 다리를 중심축으로 잡고 계속 이렇게 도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
정말로 삼백육십 도 회전해서 저희 언니가 굉장히 싫어했는데 고등학교를 기점으로 바뀌었어요, 상황이.
음.
저희 언니가 잠버릇이 좀 심해지고 저는 괜찮아지고 그랬는데 뭐 여지 그래도 더우면 뒤척뒤척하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
어. 언니가 그러고, 어. 그쵸. 잠 못 자고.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건데 잠 들면 그나마 괜찮아.
음.
잠들기 전까지가 너무 고생이고 힘들어요.
어.
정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지만 요거 있으면 정말 잘 수 있어요.
어. 정말로.
어렸을 때 할머니가 부채질 해주던 그 따뜻함, 그러니까 이거는 시원한데 마음이 따뜻함, 그걸로 꿀잠, 쿨잠 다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어. 풀잠. <laughs> 네. 저희 한번 옵션 한 번 더 불러드릴까 봐요. 저는 지금 욕심에 막 일 번, 이 번, 사 번, 삼 번. 근데 왜냐면 방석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고, 동생 이렇게 컴퓨터하고 이런 책상에 좀 놔주고 싶고, 소파는 다 거실에서 티비 보고 이제 다 같이 있을 때, 아무래도 저희는 에어컨에다가 저희 집 선풍기만 네 대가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응. 맞아요. 소파 가죽이에요?
에어컨가 두 개에다가, 어, 네.
그럼 연초되면 그것도 이렇게 쭉 하지 않아요? 어, <laughs> 쭉, 쭉.
어, 이렇게 붙는 거 있잖아요. 여기 허벅지 특히나 여기 접히는 부분 이런데 되게 찝찝하고, 어, 소파 깔고, 그리고 더블로 아까 말씀하신 베개 깔고, 어, 베개 네 개 오니까 저희도 사 인 가족이거든요.
아, 슬퍼. 응. 베개 깔고.
그렇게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방석은 요거예요, 요 사이즈.
음, 요거.
정말 엉덩이